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새해 일월 일일 첫 주일 예배 때 리즈 시절 전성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이 새해를 보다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좀 전성기를 맞이했으면 좋겠다 하고 각자 최선을 다해보자 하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각자 신앙의 전성기를 잘 이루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어, 작심삼일이라고 벌써부터 신앙의 전성기는커녕 신앙의 방황기 혹은 신앙의 혼란기 혹은 신앙의 암흑기로 접어들지는 않았나 모르겠어요. 새해에는 여러분 보다 하나님을 잘 믿어보겠다고 주의 일을 열심히 하겠다고 마음을 굳게 먹었는지 먹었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생각한 대로 또 마음 먹은 대로 잘 되지 않아서 어, 좀 낙심스럽거나 당황스러운 분이 있지는 않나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너무 낙심할 필요 없고요. 또 스스로 비관하거나 누구를 탓할 필요도 없습니다. 인생이 어찌 자기가 계획한 대로 그렇게 마음 먹은 대로 한 번에 다 성취가 되겠습니까? 분명히 굴곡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 번 골짜기를 통과할 겁니다. 그리고 그런 그 골짜기를 통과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결국은 전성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즉 신앙의 전성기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넘어져도 계속해서 다시 일어나는 불굴의 용기와 투지가 필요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아주 엎드러지느니라 그랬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또 일어난다. 나는 계속 일어난다. 예, 제가 새해 첫 주일 예배 때 소개했던 그 리즈 시절, 그 전성기란 말은 어, 축구에서 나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월드컵 축구 때 제가 또 이상한 단어를 하나 보고 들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지오에이티, 염소라는 말입니다. 혹시 이 염소라는 단어 들어봤는지 모르겠어요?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염소라는 말 한번 들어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오, 몇 분은 들어보셨네요. 젊은 분들. 어, 이 단어를 그들은 이렇게 사용합니다. Messi is goat.
메시는 염소다. 아니, 축구선수 메시가 염소라니, 어, 이거 좀 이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무슨 뜻이야 하고 찾아봤더니, 어, 염소라고 하는 고트, 지오에이티는 약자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약자인가 봤더니 Greatest of all time 이라는 겁니다. 이를 해석하면은 어떤 특정 분야에 있어서 사, 당대의 사상 최고의 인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시 is goat 하면은 메시는 염소다라는 뜻이 아니고 메시는 역대급 훌륭한 선수다라는 뜻입니다. 저는 뭐 잘 모르겠어요. 축구에 대해서 누가 역대급인지. 아마 호날두 선수는 메시 is goat 하면은 어 하고 그건 인정하지 못하겠는데 내가 고트인데 하고 말할런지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메시가 과연 펠레 같은 축구 선수보다 더 뛰어난 선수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몰라도 됩니다. 어, 우리는 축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앙이 더 중요하고요. 전도가 더 중요합니다. 아멘이죠? 아멘입니다. 예. 이번에 월드컵에 그 우승한 아르헨티나 나라를 보니까요, 경제가 아주 파탄이 나가지고 인플레이션 비율이 연간 칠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연간 칠십오 퍼센트 인플레이션 하면은 나라의 경제가 아주 망한 겁니다. 여기 지금 캐나다도 인플레이션이 뭐 칠 퍼센트가 돼가지고 너무, 어, 사람이 시-, 살기 힘들다 그래서 정부에서, 아, Revenue Canada에서 메일이 왔더라고요. 렌트하는 사람들, 어, 저소득층들, 어, 오백 불 지원해 줄 테니까 신청하라. 어, 그렇게 메일이 왔어요. 모르시는 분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어, 집 있는 사람은 안 주나 했더니 집 있는 사람은 안 주더라고요. 렌트하는 사람 오백 불 일시불 한 번에 준다 그러더라고요. 또 일월 삼십일일부터 또 인플레이션이 또 올라가지고 또 뭐 정부에서 백 불 준다고 하는데, 하여간 인플레이션 칠 퍼센트만 돼도 못 살겠다고 할 판인데 인플레이션이 아르헨티나가 칠십오 퍼센트니까 뭐 이거 얼마나 살기가 힘들겠습니까? 음, 나라의 경제가 아주 쑥대밭이 된 겁니다. 그런데도 그 나라 국민들은 경제가 회복되는 것보다 일단 월드컵에서 우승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주여, 이거 굶어 죽은 판, 죽, 죽어가는 판에 무슨 축구가 더 중요하냐?
여러분, 하여간 우리는 축구보다 전도가 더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제가 그 염소라고 하는 지오에이티, Greatest of All Time에 대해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역대급 인물 하면은 가장 먼저 누가 떠오릅니까? 뭐 당연히 예수님 떠오르겠죠? 어, 그런데 어, Jesus Christ is goat, 예수 그리스도는 염소다라고 말하면은 어떨까요? 혹 어떤 분은 아니 목사님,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지 어찌 그분이 염소입니까? 그거 예수님을 모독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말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 염소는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악인으로 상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할 의인으로 상징됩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에 보면요, 아사셀 염소라는 말이 나옵니다. 아사셀 염소는 떠나는 염소라는 뜻입니다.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두 마리의 염소를 택해가지고 그 한 마리는 백성의 죄를 대신 속하기 위해서 우리 대신 죽입니다. 즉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염소 한 마리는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지고 홀로 어, 광야로 보내집니다. 이렇게 광야로 어, 떠나는 염소를 아사셀 염소라고 합니다. 이것도 역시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지고 홀로 어, 떠나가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Jesus is goat, 예수님은 염소다라고 말하면 구약 성경의 관점에서는 확실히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의 관점에서는 Jesus is goat, 예수님은 염소다라고 말하면 어, 좀 부정적인 의미로 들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GOAT, greatest of all time, 즉 역대급 인물들이 있습니다. 복싱 하면은 누가 고트입니까? 무하마드 알리가 고트이죠. 그리고 농구 하면은 마이클 조단이 고트입니다. 그리고 발명왕 하면은 에디슨이 고트이겠죠. 그리고 성경에서 역대급 인물 하면은 구약 성경에서는 모세와 엘리야가 고트, 역대급 인물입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사도 바울과 베드로가 고트이겠죠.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시대, 모든 분야, 모든 사람을 통틀어서 가장 위대한 고트는 누구죠?
두말할 것도 없이 예수님이죠. 예수님만이 인류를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구원할 분이시고요. 오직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에게 참 평안과 행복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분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있고, 그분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의미와 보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역대급 인물, 위인이라 할지라도 세월이 가고 시대가 지남에 따라서 결국 인생이 짧으니까 모두 사라지고 맙니다. 단지 추억 속에서만 기억될 뿐입니다. 그런데 시대가 가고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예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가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제가 성령의 은혜를 받기 전에는 이 말들의 뜻을 그냥 아, 예수님이 죽어도 그분의 그 가르침과 사상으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구나, 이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그저 공자의 가르침이나 석가모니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실천하는 정도로만 알았습니다. 그리고 아, 뭐 예수님의 그 뭐 말씀도 다른 종교가 말씀처럼 그 좋은 말씀 하는 거니까 그거 배우고 실천하면은 착한 사람도 되고 좋은 거지 뭐, 아, 이 정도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성령의 은혜를 받고 보니까 아, 그, 그게 다가 아닙니다. 진짜로 예수님이 인격자로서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인생을 백 퍼센트 동거하면서 같이 살아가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아니 어떻게 이천 년 전에 그 이스라엘 땅에 와서 죽으신 그분이 어떻게 내 안에 들어올 수 있는가? 어떻게 그분이 나와 연합해서 나와 같이 인생을 동행하며 살 수가 있는가 하고 이게 납득이 잘 안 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전도하다 보면 이게 납득이 안 되시는 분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알아듣기 쉽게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보세요. 무당이나 점쟁이들이 신내림을 받잖아요. 신을 받잖아요. 그리고 그 신이 임하면 그 신의 능력으로 점도 치고 예언도 하고 여러 가지 기적도 베풀잖아요. 그리고 그, 어, 신과 같이 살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분의 가르침과 사상만 믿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신이신 성령님이, 성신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과 같이 인생을 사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했잖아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그로 더불어 마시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들어오시면은 우리가 식사를 해도요, 나 혼자 밥 먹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같이 밥을 먹는 겁니다. 한국 사람들 보면요, 밖에서 혼자 혼밥이라 그러죠. 혼자 식사하는 것을 좀 부끄럽게 생각하고 좀 처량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은 절대로 내가 혼자 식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처량한 신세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혼자가 아니니까, 아니고 항상 둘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디서든지 외롭지가 않습니다. 왜요? 내 안에 예수님이 나와 마음을 터놓고 항상 대화할 수 있는 그분이 나와 늘 같이 있기 때문에, 그분이 나에게 항상 나 여기 있다, 너랑 같이 있다 하고 이렇게 확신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처음에 예수님을 믿을 때 혹은 또 예수님을 오래 믿었어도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역사하시는 것을 이걸 깨닫지를 못하면은 예수님을 믿어도 그냥 자기가 혼자 외롭게 사는 줄 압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외국 땅 여기 캐나다 캘거리에서도 예수님은 지금 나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아멘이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런데 이 말을 듣고 제자들이 처음에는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몰랐어요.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기 전까지는 이게 무슨 뜻인지 감을 잘 잡지 못했어요. 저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믿었는데 성령님이 내 안에 인격적으로 들어오시기 전에는 이 말씀이 그저 아 그냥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면 서로 마음속에 들어오는 거지 뭐, 어, 그럴 거야 아마도 뭐 이 정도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신 말씀은 이건 그 정도가 아니라 실제 예수님이 내 옆에서보다 더 가까이 아주 내 안으로 들어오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발자국도 떠나지 않고 나와 같이 지낸다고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렇게 지오에이티, GOAT, Greatest of All Times 되시는 예수님이 본문에 가장 큰 명령, 지상명령, Great Commission, Great Command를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Greatest Man이신 예수님이 Greatest Command를 우리 가운데 하셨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하면은 전도 열심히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전도한 사람 좋은 신자 되도록 계속 모범을 보이면서 잘 돌아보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거 뭐 전도하라는 거 누구든지 다 알고 있습니다. 초등부 아들, 아이들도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왜 우리가 이 가장 크신 위대하신 예수님의 가장 위대한 명령인 이 전도하라는 것을 왜 잘 못할까요? 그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그 역사가, 스파크가, 불꽃이 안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서 열심히 전도하려고 하는데 내가 예수님을 계속 깔아뭉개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핑계를 댑니다. 아, 예수님, 여기는 캐나다예요. 좀 창피하게 그러지 마세요. 그냥 믿을 사람은 알아서 다 믿는다고요. 그렇게 뭐, 어, 전도해가지고 뭐가 됩니까? 하면서 그렇게 그냥 신앙이 굳어져 버린 겁니다. 아니에요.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이걸 반드시 갈아엎어야 됩니다. 신앙의 전성기를 맞이하려면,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내가 가까이서 체험하려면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내 안에서 전도하려고 하시는 예수님과 같이 동행하면서 보조를 맞춰야 됩니다. 아, 여러분, 어, 전도하면서 창피를 좀 당하면 어때요? 핍박을 좀 받으면 어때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조롱도 당하고 고통도 당하고 죽었잖아요. 그리고 어, 그 예수님이 지금 성령님으로 내 안에 오셔서 캘거리 땅에서 뭘 하시려고 하겠어요? 캘거리 땅에서도 예수님은 전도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나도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 전도하셔요? 그럼 저를 사용하셔야죠. 아유, 섭섭합니다. 주님 같이 전도합시다. 아유, 이렇게 나서는 게 정상이죠. 어, 예수님 필요할 때만 주여 주여 예수님 찾고, 예수님과 뭐 달랄 때만 주여 주시옵소서만 어, 하고, 예수님이 그 가장 최대의 명령인 전도를 싹 무시하면은 이거는 바른 성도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결론입니다. 예수님이 이 캐나다 캘거리 땅에서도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하신 그분은 우리들에게 가장 위대한 명령을 하셨습니다. 다름 아닌 전도입니다. 그분과 더불어서 가장 위대한 전도의 일을 하면서 저와 여러분들도 역대급 인물, 역대급 신앙인인 고우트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날에 큰 칭찬과 상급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